안녕하세요. 마카오의 김교수입니다. 얼마 전에 그 동영상 찍으면서 미국 공대 교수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제가 교수 두 분을 소개시켜 드렸었잖아요. 예, 한 분은 이제 Queuing System이라는 책을 만드신 크라인록하고 또 한 분은 그 First Course of Probability, 예, 그 확률, 기초 확률론 책을 지으신 셀던 로스를 소개해드렸는데, 예, 제가 학교를 잠시 헷갈렸어요. 그래서 예, 그거를 이제 정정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뭐 편집을 하려고 했었는데, 예, 이거 뭐 편집하는 것도 귀찮고 그래서 그냥 외전 형태로 추가를 해 드릴게요. 예, 이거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첫 번째는 그 확률론, 기초 확률론을 지으신 그 셀던 로스의 official 웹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예, USC로 돼 있죠. 예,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 예, 셀던 로스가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고 크라인록이 UCLA입니다. 예, 제가 두 개를 헷갈렸는데 여기 보시면 Department of Industrial and System Engineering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죠? 예, 이렇게 보시면은 학부, 석사, 박사, 예, 수학과 통계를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는 Industrial Engineering Department의 교수를 하고 계신 이런 거죠. 그죠? 그러니까 공대냐 자연대냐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예, 이분이 이제 크라인록, 예, 크라인록이고 여기도 보면은 School of Engineering이고 UCLA로 돼 있죠. 그죠? 그리고 Distinguished Professor Emeritus, 명예교수시고, 예, 벌써 그 Queuing System이란 책이 1970년대에 지어진 책이니까 오래됐죠. 그죠? Computer science인데, 예, 참고로 이제 우리나라는 뭐 어떤 학교는 전산학과는 science라고 얘기를 하지만 많은 학교들이 computer science랑 computer engineering을 합쳐가지고 컴퓨터 엔지니어링 쪽에다 넣는 학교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대충 이래요. 예. 그래서 예, 중요한 거는 예, 공대에 뭐 국가적인 지원을 많이 하느냐, 자연대에 국가적인 지원을 많이 하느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양쪽 모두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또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만큼의 자연대 교수들은 공대 쪽에 그만한 depth가 있는 날리지가 있어야 되고 반대로 공대 교수도, 그죠? 예, 자연대 특히 수학이나 물리 쪽이 엔지니어링의 기반이 되니까 그 자연대 교수만큼의 depth나 날리지를 가지고 있어서 서로 그렇게 자유롭게 교류가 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 예, 그거는 딱히 뭐 국가적인 재정이 들어가진 않아요. 다만 굉장히 오래 걸리고 사람들의 mindset이 바뀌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쉬운 것 같지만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기는 합니다. 예. 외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